깊어가는 가을과 함께 개교 100주년을 자랑하는 충남 서산의 대산초등학교에서 11월 4일과 5일 양일에 걸쳐 개교 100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주관으로 대산초등학교 100주년 기념행사를 위한 청춘 낭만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동동 악극단이라고 아세요? 최고입니다, 최고. 끝내주니까요. 일단 한번 보러 오시라니까요. 일단 보죠.
이번 낭만 콘서트에는 트로트 여왕 김연자, 트로트 디바 우연희, 그리고 MBC 무용단과 함께
Here we go again.
축제 행사 1순위로 자리 잡은 퍼포먼스 그룹 동동악극단이 함께합니다.
동동악단 화이팅!
이번에 방영된 MBN 휴먼 다큐 사노라면에 방영된 효녀가수 정세희와 효자가수 동동으로 구성된 동동악극단은 서산군민들의 화합의 장이 될 이번 낭만 콘서트에서 그들이 왜 초대 1순위로 불려지는지 동동악극단의 멋진 퍼포먼스와 동문과 국민이 하나 된 소중한 추억의 시간을 선사해드립니다.
동동악극단을 이렇게 여러분 사랑해 주세요. 아유, 동동악극단이에요.
어떤 팀이에요?
지금 행사 중에 제일 바쁜 사람들인데. 이야, 진짜. 내 동생 같고 우리가 또 내가 같은 후배지만 내가 굉장히 아끼는 그런 동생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어디 가면 이렇게 만나요. 만나면 그렇게 반갑게 해주고 또 얘네 지금 요즘에 그 신곡이 와락키스라고 그러는데 그냥 와락도 안 와버려. 그래가지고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한 번 더 안을래? 이게 와락키스.
와락 키스.
<laughs> 아무튼 MBN 그 사노라면 예, 저도 한번 나가고 싶은데 기회가 없어가지고 못 나가고 있습니다.
네.
예, 아무튼 그 우리 저 동동악극단 좀 열심히 좀 응원 좀 해주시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사노라면 최고 프로입니다. 예, 좀 열심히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이 두 친구들 정말 어디 가나 진짜 멋있는 친구들이니까 여러분 잘 기억했다가 예, 뭐 행사 있으면 써주시고 그러십시오. <laughs>
우리 대한민국 레전드 박일준 오빠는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절친이에요. 저 신곡도 발표하시고 정말 왕성한 활동하시잖아요. 인생은 왜 왜 왜 그리고 남자도 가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박일준 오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활동하세요.
그래, 고마워. 아, 그럼.
같이 응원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장품 세트하고요, CD, USB 그리고 동동악극단 왕성한 활동하고 네 열심히 화이팅하라고 언니가 석돈을 주셨어요. 최성원 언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BN 촬영 중.
아, 그래?
동동악극단 사노라면 나가요.
그래? 예쁘고.
예쁘고 또 내가 <laughs>
착하고. 좋은 방송 나가게 된 거 축하드리고.
네, 오빠. <laughs>
멋진 프로 환영합니다.
네, MBN 사노라면 우리 멋쟁이 건율 가수예요.
사랑합니다.
네. <laughs> MBN 사노라면 우리 일주일 촬영하고 있거든.
동동악극단 화이팅!
원래 동동 팬이에요.
동동악극단 자랑 좀 해.
이 춤과 이 노래의 케미가 저희가 정말 정말 진짜 존경할 만큼의 퍼포먼스가 뛰어나셔갖고.
맞아.
동동 악극단, 이 세희하고 동동인데 이 친구들 보면 생활에 활력이 넘쳐요.
네. 네네.
왜? 음악의 무대로 올라가면은 음악이 살아있어요. 통통치 이런 음악을 들려줄 수 있는 이 가수들이 없어요. 근데 세희하고 동동은 자기 나름대로 그쪽에 개척을 했던 선구자예요. 선구자.